축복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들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받았습니다. 오늘 여기 보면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그 비결이 무엇인지 우리가 잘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축복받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세 가지를 같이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자. 바로 앞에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떠나서 애굽으로 갔다가 큰 낭패를 만난 사건이 나옵니다. 아내 사래가 인물이 아름다웠기 때문에 아내를, 자기는 자기를 죽이고 사람들이 아내를 빼앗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내와 함께 거짓말을 했습니다. 당신은 내 아내라고 하지 말고 내 동생이라고 해라. 그래야지 내가 죽지 않는다. 그렇게 소문이 났습니다. 이 소문이 바로에게 들렸습니다. 바로가 그 아내가 아름답다는 얘기를 듣고 사래를 데리고 갔습니다. 사래를 취하여 밤에 잠을 자려고 하는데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 여인에게 손을 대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아내를 돌려주었습니다. 간신히 빼앗길, 아내를 빼앗길 뻔하고 자기 목숨도 위태로웠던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렀지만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애굽에서 다시 올라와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읽은 이 십삼 장에는 아브라함이 그 조카 롯과 헤어지는 내용이 나옵니다. 왜 헤어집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을 아브라함이 온전히 백 퍼센트 순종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란에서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는 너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가지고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친척을 떠나라고 했는데 조카 롯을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같이 자랐습니다. 조카지만 나이가 비슷한 동연배였습니다. 그래서 같이 의지하게 되면 서로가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가나안 땅에서 둘 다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조카 롯의 목자와 자기의 목자가 다투게 되었습니다. 자기와 조카는 그렇지 않지만은 그러나 목자들끼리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건 우리 것이다, 너희 것이다. 우물로 인해서 다투고 땅을 그 목초지를 인하여 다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찌할 수 없이 헤어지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관계가 불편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때는 장차 무슨 일이 일어날지 다 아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고 지시와 명령을 내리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너는 너 혼자 가는 게 낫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롯을 데리고 갔다가 아브라함은 낭패를 만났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간 것도 완전히 아브라함만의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뒤에 보면은 롯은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 환경을 따르는 자입니다. 자기 눈에 보고 좋은 쪽을 택하는 자입니다. 여기 아브라함과 롯이 헤어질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 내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구나. 내가 하나님 말씀의 대가를 치러야 되겠다. 나는 이제라도 하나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조카 롯과 헤어지겠습니다. 그 대신 내가 대가를 치르고 손해를 봐야 되면 내가 손해를 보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선택했습니다. 모든 것을 양보하고 희생하고서라도. 그러나 조카 롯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조카 롯이 선택을 할 때 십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여 야훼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야훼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애굽 땅과 같았다고 했습니다. 롯이 본 땅을 설명을 했습니다. 애굽 땅과 같이 좋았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애굽 땅을 좋게 본 자는 롯입니다. 조카 롯이 아브라함에게 건의를 했을 것입니다. 야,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으니까 우리가 애굽으로 갑시다. 거기는 땅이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애굽 땅으로 갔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지 않고 환경을 선택하는 눈을 가진 롯을 데리고 간 결과 아브라함은 두 번이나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한 믿음을 가진 자와 함께 일을 해야 됩니다. 사람이 많은 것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믿음 있는 사람 한 사람과 일을 하는 것이 낫습니다. 하나님은 롯이 어떤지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롯과 같이 멍에를 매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려움을 겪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아직도 내 의지와 내 생각대로 인생의 모든 것을 결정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인생의 어려움을 만납니다. 아브라함은 환경의 어려움을 만났을 때 즉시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백 퍼센트 순종하지 않았구나, 그것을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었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롯에게 찾아가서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그 대신 너에게 모든 우선권을 줄 테니까 네가 먼저 선택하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우리 인생을 살면서 어려움을 당할 때는 항상 하나님 말씀에 내 삶을 비추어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빗나간 삶이 있으면 즉시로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에 불순종하는 그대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는 우리가 말씀의 기초 위에 든든히 서고 말씀을 경외하는 그런 마음을 갖도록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익과 손해를 계산하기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항상 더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두 번이나 하나님 말씀에 빗나간 삶을 살았다가 남편을 만나고 난 다음에야 말씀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롯에게 양보하고 롯에게 우선권을 주었습니다. 조카 롯에게 먼저 좋은 쪽을 택하라고 했습니다. 뒤늦게나마 말씀의 중요성을 깨닫고 모든 것을 양보하고 희생해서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모든 것을 양보하고 롯과 헤어진 뒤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축복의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십사 절이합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다시 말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뒤에 라는 말입니다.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아브라함을 시험하지 않은 때가 언제였습니까? 그것은 사랑하는 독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의 제물로 드릴 때였습니다. 모리아산에 제물로 이삭을 바쳐서 칼을 손을 들어가지고 칼로 이삭을 잡으려고 할 때 하늘에서 그냥 급하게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에게 손을 대지 말라. 이제야 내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살면 우리는 결코 손해가 보지 않습니다. 이 이삭을 드리라고 했더니만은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께 바칠 것을 거기 다 준비해 놓았습니다. 바칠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은 바칠 것을 다 준비해 두시는 분입니다. 거기 숫양이 준비되어 있는 것을 보고 아브라함은 숫양으로 하나님을 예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 필요한 모든 것을 예수님의 십자가로 다 준비해 놓았습니다.
여러분, 내가 피와 땀을 흘려서 준비하고 수고하고 애를 써서 내 인생에 필요한 것을 거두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내 인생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마련해 놓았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내 인생 가운데 체험하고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은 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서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하여 계획해 놓고 마련해 놓으신 모든 것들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다 체험하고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자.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중요한 사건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하란을 떠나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제일 처음 아브라함이 한 것은 제단을 쌓고 야훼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잘못함을 깨닫고 다시 올라왔을 때 베델에 와서 또 거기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이제 롯과 헤어집니다. 롯과 헤어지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때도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야훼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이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인생의 중요한 일을 만날 때마다 항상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을 불러가지고 너는 짐승을 잡아가지고 나에게 제단을 쌓아라, 제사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제물을 가지고 나아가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장래 일을 보여주시고 아브라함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도 자기 인생의 중요한 일을 쓸 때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습관이 되었고, 하나님도 아브라함을 복 주실 때 항상 예배를 통하여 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야말로 하나님께 복을 받는 중요한 비결이라는 것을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됩니다. 왜 예배가 축복입니까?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예배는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을 아는 길입니다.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음성을 듣기를 원하면 예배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내 생각을 초월하여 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내 생각 넘어 계시고 내 바깥에 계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아무리 개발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 있는 이성을 개발해서 아는 하나님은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내 이성 넘어 초월해서 계시는 분이고 내 생각 바깥에 계시는 분입니다. 오늘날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대학교에서 신학을 합니다. 학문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려고 합니다. 그러나 십이 세기까지 대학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대학이 생기지 않았을 때 하나님을 아는 장소는 수도원이었습니다. 수도원은 책을 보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수도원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일곱 시간, 여덟 시간씩 기도하는 곳이었습니다. 수도원에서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오늘날은 여러분 서재에서 책을 보고 연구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만 십이 세기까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무릎을 꿇으면 하늘이 더 낮아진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길은 내 머리가 아닙니다. 나의 마음이고 그리고 나의 무릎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분들은 더 예배 자리에 열심을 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예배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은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으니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배는 하나님을 유일하신 하나님, 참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예배는 아, 고상한 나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아, 나는 기독교인이다, 나는 문화인이다, 그것을 보이는 것이 예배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기독교인이 된 것은 무언가 있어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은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예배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으로 높이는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예배 때 이 찬송가를 많이 불러야 됩니다. 찬송가와 복음성가는 다릅니다. 찬송가의 주제는 하나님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을 높이는 내용이 찬송가입니다. 복음성가의 주제는 둘입니다. 절반은 인간이고 절반은 하나님입니다. 절반은 인간이 약합니다. 인간이 병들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인간에 대한 내용이 복음성가는 절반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 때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을 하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이면 하나님이 또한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으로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예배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예배에 더 열심을 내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예배는 하나님을 섬기는 행위입니다. 영어로 예배하다는 단어가 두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worship이고 하나는 서비스입니다. 주보에 영어 책에 보면은 거의 서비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주보에도 예배가 서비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비스가 뭡니까? 서비스는 글자 그대로 섬긴다는 말입니다. 예배는 섬기는 것입니다. 누구를 섬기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행위입니다. 예배 그 자체가 하나님을 섬기는 행위입니다. 예배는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내 물질을 드리는 것이고, 시간을 드리는 것이고, 내 재능도 드리고 내 삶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나를 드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예배입니다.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배 가운데 중요한 부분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받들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유교에 여러분 양지지효가, 양구지효가 있고 양지지효가 있습니다. 양구지효는 입을 봉양하는 효도입니다. 양지지효는 뜻을 받드는 효도입니다. 어느 것이 진짜 효도입니까? 부모에게 맛있는 음식을 해드리는 것하고 고기를 갖고 있다가 나중에 고기를 부모에게 드리는 것하고, 부모의 뜻을 따라 가지고 그 고기를 친구들에게 나누어주고 어려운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것하고, 부모가 그렇게 원한다면 어떤 것이 진정한 효도입니까? 여러분, 부모의 뜻을 거스르고 부모에게 좋은 것 해주는 것보다 부모의 뜻을 따라 가지고 고기를 나누어주는 것이 훨씬 더 부모를 섬기는 효도입니다. 진짜 효도는 양구지효가 아니라 양지지효라고 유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 행동을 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는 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효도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말씀을 들어야죠. 말씀을 들어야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여러분은 늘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훌륭한 효도하는, 충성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 예배는 하나님께 복을 받는 길입니다. 예배 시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으십니다. 인생을 사는 힘과 용기를 주십니다. 상처를 치료해 주시고 꿈과 소망을 더하여 주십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는 것이, 은혜의 약발을 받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받아가지고 우리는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며 사는 것입니다. 예배는 우리 인생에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나님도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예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구원하신 이유가 예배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모두가 다 성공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가문을 이루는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꿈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꿈과 소망을 가지고 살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겠다고 결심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셨습니다. 현찰을 준 것이 아닙니다. 현물을 준 것도 아닙니다. 땅을 주는데 네 보이는 땅을 장차 주게 보라고, 그러면 내 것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아닙니다. 장차 사백 년 뒤에 너희 후손이 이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땅을 밟아보라고 했습니다. 동쪽과 서쪽으로, 종과 횡으로 걸어보라고 했습니다. 그 밟는 땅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한 행동이 무엇입니까? 십팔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야훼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헤브론까지 내려갔습니다. 멀리 이게 베델에서 헤브론까지 뭐 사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나 되는 거리입니다. 헤브론까지 내려갔습니다. 나중에 헤브론이 다윗 왕국의 성소가 되었습니다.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어가지고 칠 년 반 동안 다스린 장소가 헤브론입니다. 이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조카 롯이 저 북방에서 내려온 그돌라오멜의 동맹군들에게 붙잡혀 갔습니다. 재산도 다 탈취를 당하고 가족들이 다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소식을 듣자마자 자기 집에서 기르는 삼백십팔 명의 사병을 데리고 며칠을 따라가서 조카 롯을 구하러 갔습니다. 어디까지 따라갔습니까? 단까지 따라갔습니다. 십사 장입니다. 십사 절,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단까지. 여러분, 나중에 유다 왕국의 북쪽 경계선이 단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단까지 땅을 밟았습니다. 그 땅이 나중에 아브라함의 후손의 것이 되었습니다. 남쪽은 어디입니까? 뒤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브엘세바까지 내려갑니다. 브엘세바. 브엘세바가 유다 왕국의 남쪽 경계가 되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은 한 군데 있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열 번 이상 가나안 땅에서 옮겨 다녔습니다. 왜 이리 옮기고 왜 저리 옮겨 다녔습니까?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땅을 밟아라. 네가 봐라. 여러분, 내가 여기서 보면은 내가 보이는 거 저것밖에 되지 않, 않지 않습니까? 그러나 가는 곳마다 멀리 바라보고 땅을 밟았습니다. 나중에 보니까는 아브라함이 보고 밟은 그 땅이 아브라함의 후손의 땅이 되었습니다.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던지 자기도 모르는 새에 그렇게 했던지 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하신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하나님 우리에게 현물이나 현찰을 주시지 않습니다. 꿈을 주십니다. 소망을 주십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바라지 않, 이, 이, 이 손에 잡히지 않는 것들을 바라보는 것이고 아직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으로 만듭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꿈꾸며 바라보게 만듭니다. 믿음, 믿음은 현찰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우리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마음의 소원입니다. 꿈과 소망을 가지고 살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성령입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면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선물이 무엇입니까? 꿈과 소망을 가지고 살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여러분, 장래에 대한 비전을 갖고 환상 비전을 갖고 그리고 꿈, 꿈을 꾸며 살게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여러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성령이 주시는 선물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선물이 우리가 꿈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꿈에 취해서 삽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지만은 결코 주님께 들지 않고 위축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장차 나는 거부가 되고 믿음의 부자가 되고 그리고 또 건강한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복을 나눠주는 귀한 일꾼이 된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꿈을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었습니다. 종으로 팔려갈 때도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갈 때도 요셉은 자기의 꿈을 잊지 않았습니다. 형들이 양식을 사러 자기 올 때 제일 먼저 생각한 것이 꿈입니다. 너무나 감격스러웠습니다. 뒤로 돌아가가지고 커튼 뒤로 가서 아주 눈물을 흘렸습니다. 꿈이 이루어지는 것을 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환경이 여러분을 속이는 것 같을 때 환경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난 송구영신 축복 기도회 때 여러분들이 전부 다 기도 제목을 내놓고 기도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그 제목, 기도 제목 뭐 여러분이 그냥 막 생각나는 대로 적은 것입니까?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음성을 따라 성령이 주시는 생각을 따라 여러분이 기도 제목을 적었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그 제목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환경이 당장 무슨 증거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결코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꿈은 사백 년 뒤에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올 때, 부임해 올 때, 아, 나는 만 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하나님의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지금도 기도합니다. 당장 지금 내 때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꿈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꿈을 거두어 가지 않을 때 않는다면 저는 주님이 주시는 그 꿈을 가지고 계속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꾸는 그 꿈이 하나님이 주신 꿈이라면 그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꿈과 소망을 가진 분들은 환경을 바라보고 낙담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성령과 함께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과 소망을 가지고 사는 분들마다 그 꿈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영롱하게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